자, 칠십이. 우선은 요런 문제 본 적 있을 거야. 음, F에 삼 넣어도 일이다. F에 이 넣어도 일이다. 단 이 차다. 요런 문제 기출에서 많이 봤을 거야. 우리 보통 이렇게 하지. 에프엑스 넘겨서 마이너스 일은 영. 요 식에다가 x에 삼 넣고 이 넣으면 근이 되는 거야. 영이 되니까 근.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근인 x 마 삼, x 마이너스 이, 최고차 모르면 a로 단다. 요 원리를 조금 알아야지 이 풀이가 조금 더 이해가 될 거야. 자, 그러면 이 풀이를 안다는 전제로 풀어보겠습니다. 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눠도 나머지가 이거래. 얘로 나눠도 나머지가 이거래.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로 하는 큐엑스야. 그럼 얘도 삼 피제곱. 또 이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사로 했어. 또, 또 뭔가 있겠지? 또 이것도 삼 피제곱이란 얘기. 그럼 이 똑같은 형태를 뭐 어떤 사람 뺀다 이렇게 하겠지만 반대로 넘긴다고 한번 생각해봐. 그럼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피의 제곱은 여기 없어. 그러면 요런 꼴로 되고 요런 꼴로 된다는 얘기야. 결론. 이것들이 바로 인수로서 x 플러스 이, x제곱 플러스 사 꼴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야. 거기다가 차수 보래서 차수, 차수, 계수. 근데 요거는 그러면 사 차야. 근데 이 오른쪽에서는 삼 차야. 그럼 꼬다리 한 개 더 달렸다는 얘기야. 근데 최고차항 일이니까 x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달렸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요거를 이해할지 모르겠어. 요게 이해되면 이제 끝난 거야. 결론, 에프엑스는 다시 넘겨서 다시 예쁘게 적자고. 항상 나는 에프엑스는이 편하더라고. 자, x 플러스 k 플러스 삼 피의 제곱이다. 이렇게 생겼어. 나는 뭐 넣으면 되지, 이거는. 에프 일은. 자, 일 넣으면 삼 곱하기 오, 일 넣으면 일 플러스 k 플러스 삼 피의 제곱 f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곱하기 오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삼 피의 제곱. 얘들이 같단다. 그럼 당연히 꼬다리 삼 피 제곱 같으니까 계산하시면 십오의 일 플러스 k와 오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같다. 이렇게 나오겠지. 이거 이해되나? 이해돼? 그러면 k 값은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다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. 이건 충분히 계산 있을 테니까. 자, 나왔어. 그럼 또 찾았어. 그럼 또 k 자리 넣어.
하나씩 넣는 거야. 이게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넣는 거야. 그 다음에 또 약간 더럽긴 한데 얘를 얘가 인수로 갖는다. 어쨌거나 일 차, 일 차. 일 차면 넣으라 그랬어. F에 루트 P를 넣으면 영이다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럼 또 넣으면 되는 거야. 이 주어진 식 에프엑스 잡았으니까 안 쫄아도 돼. 넣으면 돼. 넣으면 요 합차가 보이면 좀 계산이 좀 편한데 이 합차가 보이면 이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사, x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삼 피의 제곱. 얘도 합차네. x의 사 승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 피의 제곱이었던 거예요. 그럼 이 f 루트 p가 이게 루트 p야. 이 루트 p의 네 제곱. 그럼 이게 p의 제곱 마 십육 플러스 삼 피의 제곱이 영이다. 그러면 p의 제곱이 사다. 그래서 p 값이 얼마 이다. 요렇게 나오는데 문제에서 또 양수 p라고 줬으니까 thank you. p 값은 이다. 그래서 답은 사 번. 자, 좀 이해되나? 네, 좋아요.